아저씨! 지금 그게 아니고 너 게임이라고 만들었어? 어? 어? 힘들기만 하고 재미도 없고.
자네 게임을 제대로 해보지도 않고.
제대로 했어, 이씨. 아저씨가 만들었죠. 똑같이 생겼더만. 똑같이.
아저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너 뭐야?
저 알바인데요?
야, 네가 알바는 이 게임 네가 직접 해보든지, 어?
이건 졸작이에요, 졸작. 이거 말고 진짜 명작은 어딨어? 지티에이 군대 투. 여기서는 군대 보직까지 선택할 수 있어요. 애초에 이걸 하셨어야죠, 처음부터.
아, 저 알바가 투라고 그러니까 왜 이렇게 신빙성 있어 보이지?
이걸 잊은 건 아니겠지.
또 모션 인식? 불안하다.
사장님! 이것도 빼먹으시면 어떡해요? 이 게임 세계 최초로 포디, 어, 포디, 포디 지원되는 거거든요.
어디? 불안한데. 묘해. 화나면서도 어깨춤을 멈출 수가 없어.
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하십시오. 보병, 취사병, 군견병.
어? 아? 군견병? 오, 특이하다. 이거 해봐야지.
군견병을 선택하였습니다. 군견에게 개밥을 갖다 주십시오.
개밥이 군대까지 와가지고 개밥이나 먹이고 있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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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짖어?
군견의 계급은 하사입니다. 군견에게 경례를 하십시오.
아, 무슨 개한테 경례를 하라고. 뭐 어떻게 하는데?
설치된 카메라가 당신의 동작을 인식합니다.
설마 또? 아이, 개한테, 씨. 아이고, 개, 씨.
성공하였습니다. 개밥이 맛이 없습니다.
아이, 개새끼 진짜 대충 처먹지, 진짜. 아이. 오, 오.
하극상을 일으켰습니다.
아니, 개 때렸다고 무슨 하극상이야, 이.
너도 영창.
쟤 또 왜 맨날 나와, 씨.
늘었다 군생활.
영창,
이제, 이제 군견병 안 해. 취사병. 취사병 편하겠지? 아, 하, 아.
취사병, 취사장으로 가십시오. 삼백 인분의 밥을 하십시오.
삼백 인분.
삽.
뭔 놈의 밥을 삽으로 지네.
행보관이 특식을 부탁하였습니다. 커맨드를 입력하여 특제 군대리아를 만드십시오.
어, 이거 미니게임인가? 빵.
빵,
이거 패티? 가, 가공 샐러드.
패티, 가공 샐러드, 딸기잼,
이거, 이, 이게 딸기잼인가? 아니, 가만있어 봐. 이거 미역?
미역,
이거 맞아? 이거 먹어? 다시, 다시. 빵, 패티, 가공 샐러드, 딸기잼.
빵, 패티, 가공 샐러드, 딸기잼, 칙.
소고환.
소고만, 아, 소고를 왜 넣어놨어, 이.
행복안의 기력이 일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의외로 좋아하네. 너 왜 봐?
외박증을 입수했습니다.
아싸, 왜 봐?
세모 버튼을 누르면 다방 레지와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어, 다방내지. 얘 데리고 어딜 갈까?
영창 가자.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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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뭐 잘못했다고?
입수보행 and 실외 탈모.
영창.
외박 나는데 뭐가 이렇게 엄격해. 아, 뭐 남았더라? 어, 보병.
보병을 선택하였습니다. 오늘은 훈련 날입니다. 훈련을 받으십시오.
아, 왜 또 불안하게 오늘이 훈련 날이래.
보복 전진.
저 죽일 놈의 모션 인식. 현지 지난 다
후방 보복.
알바 새끼 넌 죽었다. 이 새끼야.
폭풍이 몰려옵니다.
이 게임 포디, 포디 지어내는 거거든요.
진정한 어디냐?
네, 이것도 가져가세요.
뭐 이거? 판초이? 방독면.
판초 우의를 입으십시오.
이러면서 게임을 해야 되냐, 씨.
지금부터 화생방 훈련을 시작합니다.
서, 설마.
Yes, yes, yes.
십 초 안에 방독면을 쓰십시오.
방독면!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실패하였습니다.
난 죽었어. 오늘 지티에이.